월드 워 투.
아슬아슬해요.
아, 아이언 개런드면은 이제 약간 베트남, 베트남 전쟁까지 가면 쓸만한 스토리 나올 것 같아요.
음,
약간 냉전 시대. 이제.
바로 B로 갈게요.
점령.
어떻게 쓰네? 아까 괜찮네.
목표를 장악하라.
이렇게 막 우르르 몰려와야지.
점령 중. B 점령 중. B를 점령했다. 브라보를 장악했다. 아군이 앞서고 있다.
막았다. 킹그래.
아이고, 구름님 없어졌다.
생각하, 생각하고 저 지금 그, 엠피를 타는데 왜 다 되는 거지? 뭐야?
됐어.
어,
총기상의 적 발견. 목표 두 개를 장악했다. 방어하라. 상공의 적 무인정 철기.
아,
아군 교란기 작동 중. A 점령 중. C에서 팀을 지원해.
어, C.
A 확보 중.
브라보 먹혀요.
러그샵의 적 발견. 아군이 모든 목표를 장악했다. 찰리를 확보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B 점령 중.
야, 어, 지나갔어요.
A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지나갔어요.
브라보를 확보한다.
지나갔, 아, 못 막았네. 아, 다 막았네.
아군이 모든 지점을 장악하고 브라보를 잃었다. 알파에서 팀을 지원하라. 브라보 확보 중. 알파를 잃었다. B를 점령했다.
아, 아파라.
아군 교란기 작동 중.
올라가자. 아우, 힘들어.
안들의 적이다.
아, 저 C에 들어왔습니다.
C를 잃고 있다. 이발사의 적. 맞았어. 두 개를 장악했다. C를 뺏겼다.
C 가서 드셔주시고 저는 B 남아갈게요.
C 확보 중. 찰리를 장악했다.
Nice. B만 마, B만 묶어주면 앵간하네.
아, 옥상에 있네.
어딜 쏘는 거야?
진짜.
어, 거기, 거기, 거기,
아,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
이발소의 적. 목표 둘을 점령했다. 우리가 유리하다.
이거 찰리, 찰리 도와줘야겠다.
어, 네, 살기요.
상공의 적 무인정. 상공의 아군 정찰기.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아군 정밀 공습이다.
포탑, 포탑,
문자대 볼게요.
상공의 아군 정찰기. 아군 감시포탑 온라인.
포탑.
찰리의 적이다. 이동해.
찰리 아니에?
어, 칼이.
C를 뺏겼다.
바로 갑니다, 제가.
C 확보 중.
찰리도 있는데?
찰리 점령 중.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C를 점령했다.
어, 감시포탑 진짜
절반이다. 계속 싸워.
어우, 제 감시포탑 열일하고 있습니다.
알파 점령 중.
찰리 먹힌다, 찰리, 찰리.
아, 한 명 더 죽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아, 다, 아, 다 먹었네.
아군이 모든 목표를 장악했다.
살이 못 안 되는데?
씨에스팀을 지원해.
아, 막았다, 막았다. 오케이, 막았어.
예, 제 감시포탑 알파 쪽 보고 있거든요.
적 발견.
어, 우리가 점프 뭐야, 저거.
<laughs>
아, 이거 구멍이
방, 방패 두 명 이상 오면 그냥 죽어야 돼. 유유.
알파 점령당하는 중.
똑같이 가져가려고.
A를 뺏겼다.
아, 이거 똑같이.
A 확보 중.
어, 지금 세 명, 지금 네 명 들어왔습니다. 지금 B에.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세 명 죽였고요.
위에요?
소리 바뀌었다.
알파 확보 중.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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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네.
아군이 모든 팀을 장악하고 있다.
어,
계속 방어해.
카페 이 층.
알파의 적 이동하라. 적이 알파를 확보했다.
쉬 마라, 친구야! 아, 진짜 이상한 거.
적 순항 미사일이다. 상공의 아군 정찰기. 목표 두 개를 장악했다. 방어하라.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오도 사면 킬.
찰리를 지원해라. 적이 찰리를 확보했다. A 확보 중. 아군 순항 미사일 발사.
와, 뭐야. 에스팔이야?
잘
게임은 끝났네요.
알파 점령 중.
이건 아까 전에.
상공의 아군 정찰기. 알파 점령 중. 적이 목표 둘을 확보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알파를 장악했다.
끝났어요.
적 감시 포탑 활성화.
아우, 아, 역시 감성이 없어. 역시. 감성이 없어.
브라보를 지원해. 브라보를 잃었다. C 점령 중.
아, 찰리 먹을 수 있었는데, 까비.
적이 목표 둘을 확보했다. B 점령 중.
아,
알파 지원해라.
오, 놀래라.
B 점령 중.
아, 감시 포탑 있구나, 여기. 어,
어우, 젠 이상해.
목표 지점을 점령하라. 이대로는 힘들다. C 확보 중. 알파 확보 중. 찰리를 장악했다. 계속해. 우리가 이기고 있어.
발탄 교체. 아군 교란기 작동 중. 이발사의 목표 둘을 장악했다. 탈환하라. 상공의 아군 정찰기. 브라보 확보 중. 아군 교란기 작동 중. 브라보를 장악했다.
다 먹었다, 브라보.
이겼다.
나이스.
A 점령 중. 아군 정밀 공습이다.
음.
나이스.
승리했다. 기지로 돌아간다.
와, 나 십 대 십 진짜 정신없다.
어, 엄청 찾은 거야.
오,
움직임 포착 쪽이다.
어.
칼질.
어, 아니, 일 킬 더 했는데 이거 버그 있나? 왜 이러는데 자꾸. 안 죽었다고!